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밤에는 잠도 잘 오지 않고 속도 계속 불편하고 내가 너무 예민해진 게 느껴져요. 말도 곱게 안 나가고 표정도 점점 어두워졌어요. 그냥 안정감을 찾고 싶어요. 이런 일이 당연한 거라는 걸 알아요. 새로운 환경에 들어왔으니까 힘든 게 이상한 건 아니에요. 그런데 덜컥 겁이 나요. 혹시 이 선택이 틀린 거였으면 어쩌죠? 괜히 조급해지고 벌써부터 후회스러워요. 그럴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사야 26장 3절 말씀입니다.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. 하나님은 당신의 속마음까지 알고 계십니다. 말로 설명 못할 긴장감도, 잠 못 이루는 밤도, 예민한 표정 너머에 있는 그 마음까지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. 지금처럼 마음이 요동칠 땐 결과를 붙잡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 보세요. 오늘 하루 주님, 저를 평강으로 덮어주세요. 그 기도 한마디로 시작해 보세요. 그 고백 하나로 당신의 내면이 조금씩 다시 숨 쉴 수 있을 거예요.